안녕하십니까. 아침에 일어나가 주식 계속 쳐다보다가 아 어렵습니다. 주식 진짜 어려워요. 어, 오늘 아침에 하고 있는 거를 설명 좀 드리면은, 일단은 인버스를 팔아먹었어요. 팔아먹어갖고 아까 한 이백오십만 원 먹었었거든요. 이백오십만 원 먹었었다가 무슨 뻘짓거리를 했냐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샥 오르더라고. 그래서 단타치로 들어갔어. 빠지더라고. 도망 나왔어요. 아, 아 에스케이가 아닌가 보다. 단타하지 말까 하다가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을, 아, 원래 에코프로 비엠 갈라 그랬어요. 근데 아씨 에스케이처럼 빠지는 거 아니냐 하다가 한 번 더 가봐. 왜냐면 에코프로 비엠이 너무 싸긴 싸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 에코프로 비엠의 이슈가 좀 있습니다. 삼조 원을 어디서 구하지? 그런 거 있습니다. 삼조 원 구하기 프로젝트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지금 오르는 게 좀 이상해. 근데 에코프로 비엠부터 올랐던 게 아니고 처음에 에코프로 머티부터 오르더라고요. 아침에 보고 있으니까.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오르더라고. 빠졌다가 오르더라고. 그래서 아, 오늘 이차전지는 아침에는 하락했는데 반등을 하겠다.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을 괜히 이건 삭제해버려. 이거는 삭제. 재수없어. 이제 안 해. 그래서 지금 단타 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으로. 아까 많이 먹었었는데 떨어졌네. 그래도 플러스잖아. 삼십만 원이 어디야. 올랐다가 내리는 거 봐서 어씨 팔아야 되나 팔아야 되나 고민 좀 해봐야 되겠어. 영상 빨리 찍고 고민해봐야 되겠네. 에코비 어씨 먹을 것도 없다 이거. 자, 그리고 빨리 찍을게요. 음, 그래서 오늘 관심은 삼성전자가 지금 버티고 있어서 되게 긍정적입니다. 미국 프리장을 보면은 엔비디아는 영 점 삼 퍼센트 오르고 있고, 영 점 삼 퍼센트가 뭐 많이 오르는 건 아닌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영 점 삼 퍼센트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반등하겠네, 빠지진 않겠네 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덟 시 반에 결정할 겁니다. 여덟 시 반에, 베트남 시간으로 여덟 시 반에 결정해야 돼요. 왜냐하면 중국이 아직 안 열었기 때문에 차이나 전기차가 어떻게 되는지, 차이나 항생테크가 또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리튬값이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여덟 시 반 전에 심심해서 단타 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식을 보면 안 돼. 리튬을 시작했네요. 어, 주식시장보다 빨리 시작하네. 리튬 안 좋네. 또 빠지네. 톤당 구만 천팔백오십. 헐이다 헐. 뭐 이렇게 많이 빠져. 하여튼 이차전지 안 좋아. 응? 중국 이차전지도 별로고 계속 빠집니다. 하여튼 뭐 <laughs> 왜 제접석이야. <laughs> 왜 제접석이냐고. 이렇게 느려. 아이, 오늘 갑자기 뭐 할라니까 야야야야야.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덟 시 반까지 좀 고민해보고 삼성전자로 갈 것인지, 예, 아니면 홍콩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그냥 뭐 이차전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모르겠어요. 어, 그래도 단타 쳐서 아까 에스케이에서 백만 원 날려 먹었거든요. 근데 에코프로 비엠에서 사십만 원 땄으니까, 아, 단타는 잘 못하는 것 같아. 이게 단타 먹을 때는 한 번씩 많이 먹는데 가끔씩 이렇게 손대면 안 돼. 손대면 안 되는데 이게 그래서 게임해야 돼요. 이게 보고 있으면은 자꾸 낚여요. 단타 잘하는 사람들은 좀 신념이 있어야 돼. 신념이. 자기가 원하는 가격, 팔 수 있는 가격, 이런 신념이 있어야 되는데 저같이 성격 급한 사람들은 단타하면 안 됩니다. 오르면 오른다고 따라가고 내리면 내린다고 팔아버리고 반대로 해야 되는데, 내리면 저 밑에서 기다렸다가 사서 오를 때 팔아야 되는데 이거 거꾸로 해야 되는데 저는 단타에 소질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가끔씩 크게 먹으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는데 매일매일 자주 먹으려고 하면은 이게 찐득하게 그렇습니다. 삼성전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삼성전자가 장이 안 좋은데도 안 빠져요. 왜냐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벌써 삼, 삼 퍼센트가 넘게 빠졌어. 삼 점 사 퍼센트 빠졌어. 근데 삼성전자는 안 빠져. 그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때문에 올랐던 거고, 삼성전자는 요즘에 최근에 오르려고 하는 게 메모리 때문에 오르는 건데, 그러면은 시장에서는 아, 에이치비엠은 한미반도체도 볼까? 한미반도체 보면 되겠다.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도 많이 빠졌으면 이 점 오 퍼센트 빠졌네. 어, 이 점 오 퍼센트 빠졌네. 그러면은 시장에서는, 오늘 시장에서는 에이치비엠주 조정이 좀 오는 거네. 그죠? 많이 올랐다 이거지. 근데 메모리는 못 해주는데, 저는 지금 팔만 오백 원 돌파하면, 팔만 오백 원 보여주면 들어갈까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리다가 단타 치고 놀고 있었어요. 음, 이제 이십삼 분 뒤에 편집 좀 하고 자막 좀 달고 하면 중국이 열리겠지요? 중국 상황 봤어. 아, 리튬 가격은 너무 안 좋아. 이차전지는 아직 안 좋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기술적 반등은 할 것 같은데 대세 상승할 수 있을까? 리튬 가, 리튬 가격이 저렇게 안 좋은데. 그렇습니다. 영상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 이차전지 인버스, 이거 인버스 아까 팔았어. 아까 오를 때 오르고 약간 떨어질 때 팔았어. 그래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에서 백만 원 잃고 지금 에코프로 비엠에서 이제 칠십만 원 다 회복했네. 마이너스 삼십이면 괜찮아. 왜냐면 아까 이차전지 인버스로 이백오십만 원 먹어놨었어요. 어, 아, 삼성전자 어떻게 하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게 삼성전자가 오르는 것도 아니고 내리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보합이에요. 제가 원하는 삼성전자 가격은 팔만 오백 원을 돌파하고 뚫, 뚫으면서 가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영 점 오 퍼센트를 못 가네. 아, 모르겠다. 어렵다 어려워. 어렵습니다 진짜 주식.
쉬운 게 없어 세상에. 그리고 삼성전자 자꾸 제가 왜 미련을 두냐면, 삼성전자에다가 이십육 일 수요일인가? 어, 수요일날 밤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실적을 발표합니다. 그 실적에 따라 어떻게 될 건데, 그러니까 메모리 관련주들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에 되게 지금 관심이 쏠려 있거든요. 실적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그 다음에 다음 분기 가이던스가 어떻게 되는가, 뭐 이런 이제 멘트를 좀 들어봐야 돼. 근데 그냥 개인적인 생각은 좋을 것 같아요. 아직은 제 생각에는 좋게 나올 것 같아. 그리고 다음 매출, 다음 분기 예상을 좋게 할 것 같아. 뭐 예를 들어서 메모리가 부족하다, 우리는 메모리를 더 만들 것이다, 그렇게 되지 않을까? 제 촉이 그렇습니다. 느낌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사긴 살 건데, 지금 아침에 여덟 시 반에 살 것인가, 아니면은 장 끝날 때쯤에 베트남 시간으로 한 시 반 전에 한 시쯤에 살 것인가 고민이 됩니다. 다 홍콩도 제가 홍콩도 좋아하거든요. 홍콩도 좋아하는데 아, 좀 오를 것 같더니 또 조정이 왔어. 그래서 아, 홍콩도 잘 모르겠고, 삼성전자인가? 인버스는 일단 오늘 아니에요. 인버스는 아니고, 왜냐면 다 반등했어. 에코프로머티 반등했지, 엘지솔루션 반등했지, 엘엔에프는 아직 반등 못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도 아침에 얘는 반등이 좀 느리네. 비엠은 그래도 잘 오르네. 이거 도대체 돈 구하는 거 아니야? 그죠? 어, 에코프로비엠 삼조 원 구하면 뭐 숨통 트인다 뭐 그래갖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조금 오를 수 있습니다. 단기적 재료인데, 어이, 팔십만 원이야 이제 다 했어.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고른 거 다 해보겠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어제 영상을 너무 많이 찾아봐갖고 에이씨 괜히 샀어. 그리고 단타할 때는 또 거래량도 중요해서, 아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거래량이 너무 많이 몰려있더라고. 그래서 뭔가 있나 싶어서 들어갔는데, 아, 에코프로비엠이 맞았습니다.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안 할 거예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처음에 합병한다고 올랐는데 이게 오를 건가 해서 제가 어제 영상을 많이 찾아봤는데, 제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온 그거, 그거 영상 좀 찾아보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한테는 악재인 것 같아요. 제가 해석하는 건 그렇습니다. 악재인데 뭐지? 뭐지 해서 아까 따라갔다가 역시 단타나 하는 거, 어? 삼성전자 떨어진다. 갑자기 떨어진다. 갑자기 떨어지는데? 그러면, 그러면 지켜봐야 대기야. 원래는 아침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푹 빠졌다가 칠만 구천오백 원, 이거는 제가 못 봤어요. 늦게 일어나갖고. 저는 아침에 요즘에 잘 못 일어나요. 알람 소리 듣고 일어났어. 그러니까 아침에 무슨 알람이 와요. 크래프톤이 오 퍼센트 하락했다 이렇게 알림이 와요. <laughs> 그래, 그거 듣고 일어났어. 그러니까 장 시작하고 한 삼십 분 정도 돼서 참전했어요. 그래서 삼십 분 정도 뒤에 오니까 삼성전자가 뭐 괜찮더라고. 음, 괜찮더라고. 그래서 어, 삼성전자 어, 왜 괜찮지 보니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랑 엔비디아가 지금 장 시작 전에 영 점 삼 퍼센트 오르고 있어서 영 점 삼 퍼센트는 사실은 오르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어, 그냥 보합이잖아, 강보합. 어 그래서 삼성전자도 강보합 하는구나. 어, 근데 이제 다른 거 보니까 다른 건 다 안 좋은 거야. 어? 그러면 더 좋은 거 아니야? 다른 주식은 안 좋은데 삼성전자는 강보합이네? 왜 이렇게 탄탄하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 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지금 떨어지는 거 보니까 또 쫄리네. 떨어질 것 하다가 또 반등하고. 야, 이거 삼성전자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팔만 원을 지키는지, 팔만 원이 방어네. 팔만 원을 누가 방어하는 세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거래량을 보니까 팔만 원에 들어오는 세력이 있는 것 같아요. 팔만 원 되면 매수하려고. 그래서 팔만 원을 지키는지 좀 봐야 돼요. 어, 전기차, 차이나 전기차도 떨어지기 시작한다. 리튬 가격, 아, 진짜 아니야 이거는. 리튬 가격은 이거는 너무 싸. 말도 안 돼. 톤당 구만 원이야, 구만 원. 하, 이러면 리튬 가격, 리튬, 저기, 저기, 리튬으로 장사하는 사람들 다 죽습니다. 리튬을 비싸게 계약한 회사들은 다 죽어. 하, 영상 많이 찍었네요, 그죠? 편집하다 보면 여덟 시 반이 되겠네. 그래서 변수는 제가 영상 찍고 나서 할 수 있는 변수는, 항생테크가 여덟 시 반에 달리기 시작한다 그러면 따라 들어갈 수도 있어요. 항생테크. 항생테크는 왜 따라 들어가냐면 중국에서 정부에서 많이 밀어줘요. 항생테크를. 어, 부양을 많이 하려고 해. 근데 잘 안 돼. 언발의 오줌 누기식으로 부양하면 안 되고 강력하게 자꾸 하면 더 오를 수 있는데, 그래서 지켜봐야 돼요. 음. 그래서 항생테크는 뉴스가 나와서 들어가서 사는 것보다는 이미 탁 오를 때 그 다음에 뉴스가, 뉴스가 들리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정보 검색이 느리기 때문에. 차이나 전기차는 기대를 하려고 했는데 리튬 가격이 오늘도 안 좋아서 일단 보류해야 될 것 같고, 삼성전자는 아까 팔만 원 지키는지만 계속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팔만 원에서 팔만 오백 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팔만 원에서 팔만 오백 원에서 어떻게 이탈하는지, 위로 이탈하는지 밑으로, 밑으로 이탈하는지 이거 좀 모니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고 무슨 일을 하더라도 삼성전자는 오늘 하루 종일 봐야 될 것 같고, 에코프로 비엠은 이제 팔 때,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응, 그래 뭐 이 정도 먹었으면 됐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때문에 백만 원 날려 먹었지만 어, 그래도 교훈은 음, 다시는 쳐다보지 말자. 그래서 관심 종목에서 삭제했습니다. 됐죠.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또 저보고 너 인버스 들고 있는데 좆된 거 아니야? 이렇게 또 오해하실까봐 저는 이백오십만 원 먹고 나왔다. 어, 저도 이제 인버스를 팔았기 때문에 폭락을 원하진 않습니다. <laughs> 제가 인버스를 들고 있으면은 폭락을 원하는 거고, 제가 지금 인버스를 팔았기 때문에 폭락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단 봐야 돼요. 좀 보고 고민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로 갈 것인지. 에코프로 비엠은 오늘 정, 청산해야 돼요. 단타로 들어온 거기 때문에 리튬, 리튬 가격이 다 안 좋기 때문에 청산해야 돼. 청산합시다. 자꾸 이게 영상 찍으면서도 보니까 별로다. 청산하고 싶다 부탁 청산해야 돼.
어, 뭐 팔리겠죠? 십팔만 오천구백 원. 엄마 봐봐, 또 떨어진다. 또 봐라. 어어어 어, 어? 다시 오르나? 십팔만 오천구백 원에 내놨네. 근데 또 오천육백 원이야. 어, 또 뭐 안 팔릴 것처럼 팔리고. 이백칠십팔 주 남았습니다. 더 이상 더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이씨, 딱 치우, 팔고 치우자. 어, 떨어질 것 같아. 어, 팔아 팔아 팔아. 팔 때는 팔만 오천사백 원. 그래, 계속 떨어지잖아. 어이씨, 또 떨어졌어. 빨리 팔아 팔아 팔아. 어, 거의 다 왔다. 응, 다 팔았어. 에이씨, 얼마 안 됐네. 사십팔만 원 먹었네. 그래도 반가 했네, 그죠? 음, 에스케이에서 백만 원 이런 거 반가했어. 백만 원 조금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 잘 기억이 안 나요. 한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이랬나? 뭐 어쨌거나 이 정도는 뭐 단타 치면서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말이 길었네요, 그죠? 간단하게 얘기하려 했는데, 삼성전자냐, 인버스냐, 차이나 항생테크냐, 이 세 개 중에 세 개를 열심히 유심히 보고 있는데 인버스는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또, 또 빠진다? 어, 또 이렇게 되면 인버스 또 들어가고 싶지. 이렇게 쭉 오르다가 또 빼잖아요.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려워. 그러니까 이게 하여튼 오늘 포지션은 모르겠습니다. 어, 아직은 삼성전자 또 뭐 하락했어. 이제 파란불 보인다. 헐, 삼성전자 마이너스, 항생테크 안 좋고, 에코프로비엠 좀 오르다가 다시 꺾이고 있고. 아, 조금 이거 어렵다 오늘 진짜. 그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그냥 현금으로 들고 있어야 될 건지. 아, 어렵다 어려워. 고민 좀 해보고 뭐 다음 포지션은 영상 찍기 귀찮아요. 어. 지금 오전에 이렇게 한가할 때는 영상으로 찍을 수가 있는데 또 점심 때부터는 이제 뭐 이동하거든요. 일하러 이동한단 말이에요. 요즘에 하는 일이 있어서. 그러면 또 영상 찍기 힘드니까 만약에 제가 뭐 포지션을 잡는다 하면 커뮤니티에다가 뭐 올리든가 뭐 아니면 뭐 모르겠습니다. 저도. 어, 일단은 현금이에요. 현금. 현금 들고 있어요. 음, 이 정도면 됐어. 어, 일억, 일억 구백이었나? 일억 팔백이었나? 인버스 치기 전에. 어, 그래서 일억 천 올라왔어요. 그래서 일억, 여기서 좀 더 열심히 하면 일억 이천이 될 거고, 그죠? 한 일억 오천까지 가봅시다. 어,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저도 고민 좀 해보고, 인버스로 다시 들어갈 것인가, 다시 들어가는 게 맞는 건가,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이차전지가 전부 다 하락을 해야 되는데, 잠시만, 하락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올랐다가 반등 주는 것 같다가 하-, 반등 주는 척 하다가 하락하는 것 같고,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꺾이면 다시 하락할 수도 있어. 에코프로 머티는 오르다가 꺾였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고 살짝 오르다가 꺾였고, 에코프로 비엠도 막 갈 것처럼 하다가 꺾였고, 저게 dead cat bounce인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버스 또 들어갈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버스 또 들어가냐, 삼성전자를 사냐, 항생테크를 사냐, 셋 중 하나입니다. 저도 모릅니다. 한 십 분, 십 분, 이십 분 더 지켜보고 해야 되는데, 어이씨, 많이 빠지는데, 이건 다시 빠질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인버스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이게 이상한데 계속 빠져. 삼성전자도 빠지고. 아씨 또 이러면 안 되는데. 가자. 자 갑시다. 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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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 안 사진다. 계속 빠지네. 계속 빠져서 안 사지는 거예요. 어? 계속 빠져서 안 사는 거라고. 아씨 또 비싸게 산 거 아닌가 보다. 이칠구팔팔 이칠구팔팔 비싸게 샀는데. 어, 일단은 뭐 에코프로 비엠이 다시 오르려고 하지만 모르겠습니다. 씨, 뭐 단타 뭐 모르니까 단타나 치고 있지. 뭐 제가 알면은 뭐, 뭐 하겠습니까? 모르겠어요. 어렵어 어렵. 빠질라면 확실히 빠지. 저 인버스 샀으니까 이제 빠져라 빠져라 하고 이렇게 해야 돼. 빠질 것 같은데. 뭐 또 이러다 오르면 어쩔 수 없지 뭐. 아까 먹은 거 다 뱉어내야지 뭐. 저는 뭐 장을 무조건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아니라서 상황에 맞게. 아 모르겠습니다. 진짜 어렵지 않습니까? 이거 보면 이게 이게 그러니까 저보고 뭐 뭐 전업 투자하라 뭐 이런 말이 있는데 힘들어요 이거. 어, 어려워. 어떻게, 어떻게 다 맞춰 이거를. 맞추려고 노력하지만 이게 어긋났을 때 아 이게 스트레스가 많이 받아. 하여튼 뭐 들어가십시오. 말이 길었네. 감사합니다.